8절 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영화 슈퍼맨의 주인공이었던 크리스토퍼 리브라고 하는 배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우가요, 평소 승마를 좋아했는데 1995년 말에서 떨어져서 얼굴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그는 2004년 죽을 때까지 힘들게 병상 생활을 해야 했는데요. 그가 죽기 몇 년 전에 CNN 기자가 찾아가서 특별 인터뷰를 그와 했습니다. 인터뷰의 마지막에 기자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어요. 리브 씨, 당신이 옛날같이 다시 움직일 수 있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그러자 리브는 방문을 힘겹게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일 먼저 저 방문을 열고 나가겠습니다. 그렇죠. 그의 삶의 소원은 먼저 자신을 가두고 있는 방문을 여는 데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먼저 권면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이나 천국의 영생, 이런 건 나와 별로 상관없다고 마음의 문을 닫는다면 아마 오늘 이 메시지는 여러분의 삶에 그 어떠한 변화도 깨달음도 구원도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복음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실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도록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생활 속에서 물건을 사기도 하고 때로는 팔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물건을 사고 파는 이 과정 속에서 가치의 교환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비싼 물건을 살 때에는 그에 맞는 높은 가치를 지불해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물건에 대한 가치 판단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물건을 사고자 하는 사람이 아주 많거나 그 물건 자체가 대단히 희귀하다면 그 가치는 점점 높아지겠지요. 그런데 만약 저와 여러분이 대단히 가치 있는 것을 값없이 선물로 받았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받은 선물이 뇌물이 아닌 이상 여러분 정말 기쁘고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는 구원에 대해서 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이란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구원이란 내가 어떠한 수고와 노력으로 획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냐고 묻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먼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종교는 우리가 신을 향해 찾아가는 종교라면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많은 여타 종교들은요, 인간이 신을 찾아가야 하고 신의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서 혹독한 고행을 해야 하고 나름의 수도를 통해서 특별한 경지에 이르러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내가 찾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나의 인간적인 노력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 역시 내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서 다시 한번 읽겠는데요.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천천히 또박또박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구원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것이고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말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은혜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요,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는 혜택이나 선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나에게서 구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선물과 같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도 구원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낸 성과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도를 닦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지불을 했고 세상의 권세나 선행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획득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나의 행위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누구도 구원을 내가 획득해서 얻은 것처럼 자랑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노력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면 자랑할 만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값없이 구원을 주셨으니 자기 자랑처럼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에 들어갔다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라고 생각한다면 자랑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에게 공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라고 자랑 삼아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구원만큼은 내 능력으로나 내 열심과 그 어떠한 공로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구원의 선물을 주실 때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받아야 하는 것이지요. 만약에 우리 대연중앙교회 우리 권사님께서 저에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며칠 동안 손수 짜신 스웨터를 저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그런데 만약 제가 권사님으로부터 그 선물을 받자마자 뒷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서 얼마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린다면 선물을 주신 분에게 얼마나 큰 무례며 무안을 주는 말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되 값없이 선물로 주셨는데 우리가 무슨 대가나 공로나 뭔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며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뇌물이 아닌 이상 선물은 주신 분의 마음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죠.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요, 사람들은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받았다라고 하면 왠지 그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 받은 것에 대한 확신도 별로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한 사람당 1억이라고 하는 돈을 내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많은 돈을 내는 일은 힘들겠지만 자신이 1억이라고 하는 돈을 내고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확신은 있는 거예요. 왜요? 내가 직접 돈을 주고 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구원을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면 그 구원의 소중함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확신도 별로 없는 경향이 있어요. 이처럼 사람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뭔가 그에 상응하는 대가 지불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공로가 있거나 어떠한 자격이 되거나 엄청난 선행을 쌓아야 구원을 얻는 것처럼 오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원은 마치 우리가 대가 없이 누리고 있는 공기나 햇빛처럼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중에 어떤 분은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목사님, 이렇게 귀한 구원을, 이렇게 소중한 천국의 영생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다는 말씀입니까? 이 땅에서 선을 쌓고 덕을 쌓고 도를 닦아서 어느 경지에 이르러야 구원을 주신다고 해야 더 공평한 것 아닙니까? 왜 이렇게 귀한 구원을 우리에게 거저 선물로 주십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조건과 그 기준을 보건바 이 땅에 그 누구도 의로우신 하나님의 조건에 합당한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나의 공로로 내 능력으로 천국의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요, 죄가 없이 완벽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 그 누구도 자신의 선행을 근거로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자기의 의와 자기 공로로 천국 갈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구원을 통한 천국의 영생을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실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물론 여러분 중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착하게 사셨다고 말할 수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법 없이도 사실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심성도 성품도 좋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그분이 죄 없는 인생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구원 얻을 자격이 되는 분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의롭다라고 여겨질 뿐 모두 다 죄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라고 하면요, 누군가 이 살인을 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는 것, 이 범법 행위를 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죄라고 하는 것은요, 범법 행위는 물론이거니와 생각으로 말로 짓는 모든 죄도 다 하나님의 기준에 볼 때에 죄에 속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는 그러한 모든 것들도 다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가르침에 비춰볼 때에 과연 여러분 중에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간음했다라고 말씀하셔요.
요한일서 3장 말씀에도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악한 생각과 미워하는 마음까지도 모두 죄에 속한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죄 없다고 할 인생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스스로 자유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감히 말할 수 있는 인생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죄의 문제가 중요합니까? 혹시 사람들을 죄의식에 사로잡혀 고통스럽게 만든 다음에 뭔가 좀 진리를 전하기 위한 그런 목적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바로 죄의 심각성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서는 죄의 결과가 곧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 앞부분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죄의 그 대가가 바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살다가 생명이 다하여 죽게 되는 그런 정도의 죽음을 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멸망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은 궁극적으로 사망 아래 놓여 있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천국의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구원과 영생을 맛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죄의 문제는 내 자신이나 그 밖에 다른 사람이 대신 해결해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지금 당장 나의 과거의 모든 죄 문제를 스스로 용서한다라고 말한다고 한들 여러분의 죄 문제가 다 용서함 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죄 문제는 내 자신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누군가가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목사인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하겠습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죄가 다 용서가 됩니까? 아닙니다.
내 자신도 그리고 그 누구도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 그 보혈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에도 보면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찬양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0장 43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에 죄의 대가인 영원한 멸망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가 된 거예요. 내 공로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까? 아니요. 내 노력으로 내가 의롭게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얻게 된 의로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 중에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 원어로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상업적인 용어로서 다 지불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없이는 그 누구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시고 죽게 하셨어요. 이에 대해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짐을 짊어지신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어찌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는 말입니까? 죄로 인해 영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하늘 영광 보좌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은 도무지 논리적으로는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이죠. 어느 농장의 주인이 정말 사랑하는 병아리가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병아리가 병이 들어서 시름시름 앓더니 급기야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수의사가 진단을 해보니 이렇게 진단하고 나서 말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씨암탉 한 마리를 잘 고아서 먹이면 병아리가 낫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농장 주인은 수의사의 말에 그대로 따를까요? 그럴 리 없죠. 오히려 수의사에게 욕을 하고 화를 냅니다. 아무리 내가 병아리를 예뻐해도 그렇지 병아리 살리려고 씨암탉 죽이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 만약 수의사가 병아리를 살리기 위해서 송아지를 잡아먹여야 한다고 말하고 당신의 아들을 잡아먹여야 한다고 말한다면 그 말을 따를 농장 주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도 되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말도 되지 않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나를 살리자고 당신의 아들을 죽이신 거예요. 이것을 로마서 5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죽으심으로 끝난 게 아니죠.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셨습니다. 죄의 문제를 십자가로 해결하시고 사망의 문제를 부활하심으로 이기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이 구원을 나에게 적용하고 나의 구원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단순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대 아는 것으로 여러분이 구원을 얻습니까? 교회에 잘 출석했으니까 저절로 예수님의 이루신 구원을 우리가 누리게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 얻는 믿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을 얻는 믿음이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구원은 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통해 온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잘 아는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불로장생 신비한 약초를 먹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바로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복음에 대한 내용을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주셔야 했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구원을 통한 천국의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바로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누구도 자기의 힘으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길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더 이상 죄 아래서 종노릇하며 사망 가운데 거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서 너의 구원을 위하여 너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었는데 이걸 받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모든 죄 문제 해결, 그 은혜의 선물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너를 살리기 위해 대신 죽었으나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허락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모시라는 겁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 초청에 반응하십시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심으로 인하여 진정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